잠깐 누가 들어와서, 네, 이거 또 편집해야 될 게 늘었네요. 일단 퀘스트 완료. 그 다음 다시 에리엘에게, 네, 찾는 모양이니까 다시 가라고 하고, 네, 수락한 다음 다시 걸어갑시다. 현상수배? 예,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예, 일단 뭔지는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올라갑시다. 네, 에리엘. 자, 시키는 대로 하고 왔다잉. 퀘스트 완료. 그 다음 회색 얼굴은 그만. 대표 이미지? 회색 얼굴은 그만. 야. 야, 근데 이 퀘스트로 진짜 별걸 다 시키네요. 야. 응? 응? 일단 퀘스트 완료됐다네요. 그 다음에 다시, 예, 일단 좀 렉이 좀 심하게 걸렸는데, 예, 열었으니까 퀘스트 완료. 그 다음에 새 친구를 찾아보자. 메뉴 소셜 보드, 네, 추천 친구를 친구로 등록할 수 있고 인사하거나 소셜 상담 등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일단은 소셜, 그 다음에 랜덤, 예, 친구 초대, 그 다음 퀘스트 완료,
오셨나요?
그 다음 인사. 응? 예, 친구한테 <laughs> 잠깐만, 친구 뭐야? 잠깐만, 모태솔로 친구 뭐야? 잠깐만. 예, 뭔가를 봤던 것 같은데. 예, 아무튼 그 다음에, 예, 잘 먹고 잘 사는 법 퀘스트. 공방거리에 있는 멜을 만나보세요. 천재소녀라고 불리는 친구니, 예, 그렇답니다. 다음 기회. 다음 메뉴, 소셜, 그 다음에 친구한테 인사. 네, 그 다음 다시 퀘스트 완료라고 합시다.
무슨 일이죠?
예, 이제 멜을 찾아가라고 합니다. 잠시만, 일단 공방거리로 가라고 했으니까, 예, 절로 가야 돼. 와, 거리가 좀 되네. 예, 이 다리 건너면, 이 다리를 건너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야, 말고. 일단 이거 체력 물량 하나 더, 예, 퀵슬롯에 등록해놓고 멜을 만나러 갑시다.
누구였지? 아, 얘네요.
날씨 참 좋죠.
오, 일로 나온다. 예, 이런. 아, 근데 이런 거 있으면 꼭 하게 되는데 이게 시간을 많이 이게 좀 약간 노가다성이 클 것 같은데 이게. 일단 제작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라고 합니다. 잠시만.
소풍 가고 싶은 날이네요.
오케이. 예. 잠깐 네트워크 안 맞았고. 네트워크. 그 다음에 예, 메뉴창 제작. 그 다음 마음에 드는 제작 기술을 배우면 된다네요. 제작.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식물. 잠깐만. 됐지. 오야, 3만원. 돈 다 썼다. 와.
날씨 참 좋죠.
예, 다시 돈을 배워야겠네요. 예, 발전하는 물약 제작 기술. 이제 제작 기술 2레벨 달성해 보라고 하는데 어디까지 가야 되니? 식물 채집. 예, 2레벨 달성하라고 하고 수락을 눌렀는데, 예, 퀘스트가 수락이 안 되고 다음으로
소풍 가고 싶은 날이네요.
퀘스트, 예, 에픽 퀘스트 다시 에리엘한테 갑시다. 퀘스트 수락. 예. 예, 이게 이렇게. 예, 다시 에리엘한테 가보 봐야 되는데 그래서 바로 설정. 크게 작게 하면 렉. 예, 렉 걸리네요. 아니, 아예 적용이 안 됐나? 일단 다시 에리엘한테 와서, 아, 얘가 아니지. 예, 얘 자파상인이었고, 아, 얘 에어노 말고.
무슨 일이죠?
퀘스트 완료. 그다음 소셜 포인트, 네, 10레벨부터 <laughs> 예, 오라고 하고, 나스펠로, 예, 나스펠을 친구를 만나러 가라고 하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무슨 일이죠?
네, 걸어갑시다.
다시 햇살숲, 그 다음에 어디, 예, 일단 나스펠로 가야 되는데, 네, 귀찮으니까 수행지역으로 이동. 예, 이번에 예, 튕기면 진짜, 진짜 튕기면은, 그래도 이번에 안 튕길 것 같은데, 예. 네, 왔네요. 그 다음에 얘기했죠, 아마? 네, 잠시만요. 네, 평가는 나중에 하고, 롱겐. 퀘스트 완료, 나스펠 상황 파악. <clears throat> 예, 스콜피를 막아야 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 수정벌판 탐색. 탐색 위치 저기라고 하고, 예, 여기네요. 퀘스트 완료, 다시 롱겐한테 돌아갑시다. 자, 롱겐이, 야, 잠깐만. 야, 야. 퀘스트 완료. 그 다음, 아, 뭐 안 돼? 네, 먼저 표본 수집. 예, 처리하는 게 표본을 모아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스콜피가 굉장히 난폭해져 있군요. 네, 원래 안, 예, 모든 몬스터는 원래 다 안 그렇죠. 네, 갑자기 난폭해지죠. 일단 뭐 스킬 사용해보라고 하는데, 음? 네, 그 다음에 1링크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저주보상 오염된 곳, 그 다음에 무기다니, 뭐야 이게. 네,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퀘스트를 수락합시다. 그 다음에 예, 키가 예, 완료해야겠죠? 일단 한 마리 잡고, 야, 네, 잡고, 그 다음에 근데 이게 따로 채집을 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런 힐.
네, 굴러. 네, 한 번 더 굴러주고, 네, 끝낸 다음에 다음. 저 지금 퀘스트가 일단 블라스터 때리고, 그 다음에 잡읍시다. 그 다음에 또 11 퀘스트 보상 받아주고. 아, 너 또 왜? 아, 잠깐만. 일단 포는 다 모았고, 그 다음에 예, 한 마리 더 잡아야 되네요. 계속 잡아봅시다. 네, 퀘스트 완료. 아, 근데 이게 이 광물이랑 그거 뭐더라? 나스페어만 있네요, 이게. 아, 저 스피어. 네, 스피어만 있네요. 다른 것도 있을만한데. 그 다음에 퀘스트 두 개 한꺼번에 완료. 그 다음에 오, 경험치 많이 준다. 9레벨. 정보는 나의 힘. 다른 세계 문문. 그 다음에 게임 정보. 아, <laughs> 이게 도움 말이죠. 일단 닫고 메뉴. 시스템에서 게임 정보. 오, 야. 오. 네, 이거 백과사전 같은 걸, 예, 백과사전 같은 걸 주네요, 이게. 오호. 네, 이거 이런 건 나름 괜찮은데요. 그 다음에 스커비 조각 분석. 네, 번영이 된 것 같다고 하고, 네, 로그엘한테 갑시다. 네, 가는 길에 뭐 한 마리 잡고, 네, 나스펠에서는 예, 신비의 숲과 사라진 마을 자피로로 갈 수 있는 걸로 보이네요. 잠깐만. 얘 네임드 보면 잡아줘야 제가. 굴러. 자, 왜 이렇게, 야. 근데 영목은 그렇게 많이 다는 편이 아니에요. 피가 의외로 안 다네. 방어력이 높나? 네, 일단 내려갑시다. 로그엘 퀘스트 완료. 네, 껍질 수집. 또? 또? 아, 그러겠네. 예, 이거겠죠? 네, 옆에 서있던 거, 회색. 마리아, 지원이나 공격이냐? 예, 자동이동. 네, 튕기면 하하하하. 네, 제가 편집하게 되겠죠. 네. 네, 일단 이동합시다.
예, 스킬 마스터 슈일 그 스킬. 네, Protection. 예, 속박이냐 아니면 기절이냐인데, 아, 뭐지? <laughs> 잠시만, 뭐지? 아, 근데 기절도 나쁘진 않은데 지속시간이 3.5초고, 그 다음에 네, Protection 배웁시다. 네, 그냥 꼴리는 거, 예, 전투법사, 예, 컨셉을 전투법사긴 해. 아니, 그게 아니고, 네, 전투성직자긴 한데, 예, 그런 거 없고, 네, 일단 이거 꼴리는 거 배워야죠. 그 다음 퀘스트 와우 경험치 1200. 그 다음에 예, 마리아한테 다시 찾아갑시다. 확인. 예, 일단 다시 넘어와서 마리아, 예, 퀘스트 완료. 그 다음 Protection 사용. 얘 또 쓰라고 시키네요. <laughs> 참. 예, 치고 그 다음, 아, 잠깐. 잠시만, 얘 살아있었어? 아, 또 뭘 또 잡아야 돼. 예, 성공이네요, 성공. 플래시 그리고 렉, 블럭, 힐. 예, 힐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홀리 블래스트. 예, 잡습니다. 깜짝아. 일단 템을 획득했다고 하고, 예, 기절, 그 다음에 와일드 플래시. 끔사. 힐해주고 다시 껍데기에서, 네. 예, 참. RPG가 할 말이 없긴 하죠. 네, 지금 이게 참. 한 번 더. 잠깐만, 아, 나 왜 자꾸 롤링이 나와. 잠시만요. 아, 네. 힐 한 번 써주고, 다시 껍데기 수집. 이게 지금 제 방이, 이거 영상을 제 방에서 찍고 있는데 지금, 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아, 잠깐만, 이거 써야 돼. 젠장. 네, 5초 동안 미친 것 같은데? 잠시만. 네, 속박은 좋은데 이게.
어?
어, 어, 어. 아. 예, 멍 때리다 죽었습니다. 예. 아, 네, 일단 뭐 죽었고, 일단 뭐 죽었는데, 예, 그 다음에 당연히, 네, 죽었으니까, 기본적으로, 네, 죽었으니까, 네, 당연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디버프가 걸리겠죠? 네, 일단 뭐, 예, 원래는 10레벨 찍은 다음에 끝내려고 했는데, 일단 죽은 김에 영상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네요. 500원 얻고, 그 다음에 이게, 아, 나이트 진짜 레어가 나왔는데 왜 쓰지 못하니. 예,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예, 뭐 일단 영상이 아마 재미는 없었겠지만, 네, 뭐 재미가 있었거나 아니면 도움이 됐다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예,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